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서 오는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조금 퀴즈 같은 영상 콘텐츠인데요. 여러분, 공부라기보다 여러분은 그 전에 저랑 같이 공부했던 현지, 현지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줄인, 어, 줄여서 말하는 낱말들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음, 많이 어려운 저의 말 조금 쉽게 말해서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자, 듣고 나서 그 의미 대충 핵심만 파악해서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연습장으로 보시면 돼요. 이번 컨텐츠. 오케이? 자, 자, 여러분, Tau gak sih apa yang saya ngomong? 오케이? 자, 여러분은 제가 말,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파악해 보세요. 자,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Tau gak sih kalau saya tuh orangnya bawel. Ngomong tuh bagi saya bisa buang stres. Terus bisa belajar dari cerita orang lain. Pas ketemu teman yang sama-sama gila, biasa bisa ngomong sampai berjam-jam. 자, 여러분 자 늘리, 늘었, 늘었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여러분은 만약에 시간 되시면 표준 문장으로 다 적어서 알려주시면 더 좋고, 만약에 시간이 안 되실 때 그러면 핵심만 아니면 뽑아서 제가 줄였던 그 낱말들 있잖아요. 줄이는 그 낱말들이 가지고 표준 문장, 표준 단어를 알려주세요. 오케이? 그거는 오늘 여기에 연습이에요. 아주 짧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다음 영상에 봐요. Semangat! 바이바이!